안녕하세요. 옷을 요리하는 이제이예요. 옷장 속의 옷들 다 잘 입으시나요? 분명 안 입히는 옷들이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이런저런 이유에서 우선순위에서 밀린 옷들을 주인공으로 내세워봤습니다. 매력을 갖추고 있어 여지껏 갖고 있었지만 손이 잘 안 가는 옷들이 있습니다. 잘 안 입는 옷 세 가지를 뽑아 종종 입을 차림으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굉장히 뿌듯했어요. 새 옷을 입는 것보다 옷장 속에 갇혀있던 옷을 꺼내 새 삶을 주는 일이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. 옷도 관심을 가져주면 아이디어가 생깁니다. 집중하면 솔루션을 만나게 되더라고요. 자, 그럼 과연 어떤 옷들을 제가 잘 안 입었을까요? 보시면 압니다.
네, 보시는 바와 같이 박시한 검은색 반소매 티와 같이 입었습니다. 다음은 목이 조금 있는 아저씨표 양말을 신을 겁니다. 자, 이젠 귀걸이로 힘을 줘볼게요. 안 쓰는 오래된 디올 열쇠고리에서 D자만 빼서 만든 외짝 메탈 귀걸이인데요. 양쪽이 달라도 이질감이 안 나도록 짝을 맞췄죠. 신발은 귀염성 있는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야 하는데 제가 발가락을 다쳐서 예쁨과는 거리가 먼 기능성 슈즈를 신을 예정입니다. 아직까지 겉옷은 입어야겠더라고요. 복고풍의 긴 에이라인 체크 재킷을 걸치니 스타일이 좀 더 풍성해진 것 같아요. 가방은 허름해 보이는 검정 천가방이 반들거리는 가죽 가방보다 잘 어울릴 듯 싶어서 들어보니 역시 옷차림에 편하게 스며드네요. 기능성 신발과 아저씨표 양말의 페어링, 그런대로 사이좋은 커플 같죠? 아니면 메리제인 슈즈는 이렇고요. 복고적이면서 여성스럽죠? 뭘 같이 입었냐면요. 아예 total white look으로 가려고 흰색 tiered 스커트를 받쳐 입었습니다. 긴 셔츠 코디가 심플하진 않더라고요. 제일 쉬운 건 레깅스나 시가렛 팬츠처럼 통이 좁은 바지류인데요. 햇빛이 많아지기 시작한 날씨엔 치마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. tiered 스커트를 입은 또 다른 이유는 셔츠 옆 트임 사이로 풍성한 치맛자락을 내보이는 모습이 뭐랄까요? 뭔가 입체적이어서 스타일을 더해줄 것 같더라고요.
자, all white look이 완성되었는데 꽤나 심심하죠? 엄마의 상아 목걸이가 딱 생각나더라고요. 화이트의 아이보리는 무지 부드럽거든요. 네루 칼라엔 목걸이가 유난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디에 해도 어울리는 활동상이 울트라 슈퍼급입니다. 오른쪽 손목엔 솥불 팔찌를 찰 겁니다. 그리고 청량하고 깊이가 있는 옥반지를 끼워줍니다. 왼손에 찬 시계만으로는 썰렁해서 대나무처럼 모양낸 미색 팔찌를 곁들여줍니다. 이젠 신발을 골라야죠. 분홍 신은 흰색 차림을 샤방샤방 공주스럽게 감싸줍니다. 백은 베이지색으로 매치했습니다. 화이트, 베이지, 핑크 함께하니 산뜻하죠? 통 안 입은 주황색 티셔츠, 오늘 처음 네이비 블루 버뮤다 팬츠와 입어봅니다. 발랄한 장르로 가야겠기에 줄무늬 knee-high socks를 신어주면 딱일 것 같네요. 옷차림에 줄무늬가 들어가니 힘차 보이죠? 장신구로는 유일하게 하고 싶은 건 바로 삼십 년도 넘게 갖고 있는 가느다란 링 귀걸이인데요. 아무것도 안 하자니 섭섭하고 그런데 티는 나지 말아야 하고 이럴 때 링 스타일이 제격이 아닐까 싶어요. 링 귀걸이는 클래식이죠. 티셔츠만 달랑 입고 나가기엔 춥기도 하고 또 멋이 없는 것 같아서 네이비 블루 재킷을 걸쳤습니다. 금세 예의 바른 차림이 됐죠? 여기에 여성스러운 터치 하나 더 해볼게요. 이전 영상에 몇 번 등장한 디올의 흰 모슬린 스카프인데요. 이 스카프만 하면 옷에 날개가 달린 듯 몸집이 가벼워 보이더라고요. 신발은 흰색 운동화를 신을 겁니다. 화이트를 위아래로 넣으니 옷차림이 깔끔 화사해 보이죠. 가방은 주황색으로 할지 네이비 블루로 할지 두 가지 색이 다 어울려서 뭘로 들고 나갈지 모르겠네요. 주황색은 티셔츠에 일부러 맞춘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명랑해서 명분이 서고 또 네이비 블루는 주황색 티셔츠를 더 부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